나니?
No, God!
저번에 헤어 쳤더니 디자이너 쌤이 <laughs> 잘라야 한다고.
What?
안녕하세요. 머릿결 고민 많으시죠? 머릿결을 찰랑찰랑 윤기나게 해주는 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미라클 리페어 트리트먼트인데요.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요건 이렇게. 향이 엄청 좋아요. 되게 촉촉하고 전혀 끈적임은 없어서 이거는 에센스처럼 발라도 되는 트리트먼트라고 하니까 그렇게 한번 실험해 볼게요. 여기도 많이 상했으니까 이쪽에 더 많이. 짧은 시간이지만 확실히 머리가 윤기가 나 보이고 좋아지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머리를 감고 와서 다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
이거 보이세요? 이거? <laughs> 이게 내 머리야. 와, 진짜 이거 다 사세요, 다. 여기 풍성해지고 그다음에 머릿속까지 탄탄하게 채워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실크야, 어떡해.